예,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말씀하십니다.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어, 낫게 한 사건을 보고, 아, 이분이 다윗의 자손 메시아가 아니냐, 이렇게 칭찬하는 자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동일한 사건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인 것을 바로 알고, 아, 이분이 메시아시고 그리스도구나, 정말 다윗의 자손, 우리가 기다렸던 그분이시구나 라고 성령의 역사심을 바르게 알고 찬양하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그에게 임하였다. 구원을 받.